노후 파산, 그 시작은 대부분 욕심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아직은 괜찮겠지, 그 마음이 삶을 무너뜨렸습니다. 오늘은 돈보다 더 무서운 욕심의 덫, 그리고 거기서 빠져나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의 삶, 다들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고생했으니 이제는 나도 좀 편히 살고 싶다. 아이들 다 키웠고 집도 있고 연금도 조금 들어오니 이제는 내 시간이다. 그런데 그 순간부터 욕심이 서서히 문틈으로 스며듭니다. 주식으로 조금만 더 벌어볼까? 남들도 한다는 경매 한번 해볼까? 친구가 괜찮다던 부동산 투자, 나도 한 번쯤은 해볼까? 이 모든 생각이 불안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대부분은 잃고 나서 깨닫습니다. 제가 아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서울에서 35년을 근무하다 퇴직한 올해 71살의 장 선생님. 평생 모은 돈과 퇴직금을 합쳐 3억 원이 손에 있었습니다. 그 돈을 들고 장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돈이 나를 벌어야지. 그 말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주식은 오를 줄만 알았고 부동산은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퇴직 후 3년 만에 잔고는 반 토막이 났고 이제는 국민연금 90만 원으로 매달 버티고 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불안해서 망했다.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70대 은퇴자 10명 중 7명은 노후 생활비 부족보다 예상치 못한 손실 때문에 삶이 무너졌다고 답했습니다. 그 원인은 욕심이 아니라 욕심을 구별하지 못한 착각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돈은 불려야 한다. 그래야 노후가 든든하다. 하지만 문제는 불리는 게 아니라 잃지 않는 것이 노후의 첫 번째 원칙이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70대 부부의 평균 생활비는 월 230만 원 수준입니다. 그런데 실제 지출은 170만 원. 즉, 대부분은 최소 생활비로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차이를 메우려 무리한 투자를 시도하다가 더 큰 구멍이 생깁니다. 욕심이 만든 노후의 파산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계가 무너지고 자존감이 무너지고 결국 자신을 잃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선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충북 음성의 한 부부, 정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다가 폐업하고 모은 돈 1억 5천으로 귀촌했습니다.
이제 시골에 내려가면 아무 일도 못하겠지. 주변의 걱정 속에 시작한 삶은 오히려 새로운 희망이었습니다. 시골에는 일자리가 없을 거라 생각했지만 농협, 마을회관, 복지센터 등 어르신 일자리가 많았습니다. 정씨 부부는 하루 4시간씩 마을 공공근로를 하며 한 달에 120만 원씩 벌고 있었습니다. 적은 돈이었지만 서울에서 매달 빠져나가던 생활비의 절반도 안 되는 지출로 매달 50만 원을 저축할 수 있었습니다. 정씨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돈이 부족해 불안했고 지금은 돈이 많지 않아도 마음이 편합니다. 그 한마디가 모든 해답이었습니다. 돈이 사람을 지키는 게 아니라 사람이 돈을 관리해야 하는 시기. 바로 그 시기가 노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일까요? 첫째, 불안한 마음을 숫자로 바꿔야 합니다. 나는 매달 얼마가 필요하고 얼마를 쓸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이미 절반은 준비된 겁니다. 둘째, 돈보다 중요한 건 흐름을 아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주택연금, 기초생활보장제도. 이 제도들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가만히 기다리면 아무도 찾아오지 않습니다. 정부는 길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걸어가는 건 우리입니다. 셋째, 욕심이 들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건 나를 지키는 선택인가, 흔드는 선택인가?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줍니다. 지금 영상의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내가 너무 늦은 건 아닐까? 하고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늦은 게 아닙니다. 노후의 진짜 파산은 돈이 아니라 포기에서 시작됩니다. 욕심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진짜 노후 준비가 시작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노후는 아직 바꿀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알았습니다. 노후 파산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욕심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시작된다는 것을요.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바뀝니다. 욕심 대신 무엇으로 나의 노후를 채워야 할까? 오늘은 바로 그 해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먼저 돈을 벌려는 욕심보다 돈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내가 모은 돈이 나를 먹여 살려야지. 하지만 그 생각이 위험한 이유는 돈이 나를 대신 일하게 만드는 순간 불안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돈이 불어나는 속도보다 마음이 흔들리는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수익보다 지속을 선택합니다. 욕심을 버리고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 그게 바로 노후 생존의 첫 번째 전략입니다. 두 번째는 생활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살던 68세 부부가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서울을 고집하며 월세와 관리비로 매달 80만 원 이상을 썼죠. 하지만 결국 생활비가 버거워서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경북 예천으로 이사하자 생활비가 한 달에 60만 원 가까이 줄었어요. 서울에서 은행에 3억을 넣고 이자 받는 것보다 시골에서 일주일에 3번 일하는 게 훨씬 안정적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삶의 무게중심을 바꾸는 전략입니다. 사는 곳을 바꾸면 돈이 아니라 시간과 마음이 여유로워집니다. 세 번째 전략은 정부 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기초연금은 알아서 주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주택연금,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아도 매달 100만 원 가까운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70대 부부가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2억 원짜리 집이라도 월 100만 원 가까운 생활비가 생깁니다. 집을 팔지 않아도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기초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 합산 소득이 340만 원 미만이면 매달 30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탈락됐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매년 기준이 바뀌기 때문에 재신청하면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보를 알고 움직이는 사람은 가난하지 않습니다. 가난은 모르는 데서 시작되니까요. 네 번째는 일의 의미를 다시 보는 것입니다. 70대라고 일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이제 일은 생계가 아니라 활력의 문제입니다. 공공근로, 지역사회활동, 어르신 일자리 사업, 심지어 마을복지센터나 도서관 봉사까지 이런 활동들은 단순한 돈벌이가 아닙니다. 사람과 연결되고 하루의 리듬을 지켜주는 일입니다. 실제로 70대 근로자의 평균 수입은 월 60만 원 정도지만 그들의 만족도는 직장인보다 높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내가 아직 세상 속에 있다는 느낌이기 때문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전략은 욕심을 내려놓는 대신 균형을 배우는 것입니다.
투자를 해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 안에서만 해야 합니다. 돈은 늘 복리로 불어나지만 불안도 똑같이 복리로 쌓입니다. 70대의 목표는 더 벌어들이는 게 아니라 더 오래 유지하는 겁니다. 지금 가진 걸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최고의 재테크입니다. 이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욕심을 내려놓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대신 어떤 평안을 얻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나는 이 시기에 이렇게 살고 있다. 나는 이런 방식으로 욕심을 비워냈다. 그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이곳은 함께하는노후, 당신의 다음 인생을 함께 준비하는 채널입니다.